비즈니스였어.
뭘 맨날 비즈니스야 물어보면.
그냥 버렸어.
아인슈타인이 누구야?
아니 그 아인슈타인이라고 옆집 그 갱스터계 그 비서분 있어.
어어어.
넌 그런 놈이야. 넌 말단이라서 너는 아무것도 몰라. 어? 넌 이제 리얼 딕이 아니야. Real pussy야. You know? 뭐야 이 새끼.
나 출근해야지 탈퇴 가능한 것 같아서 마지막 출근하러 왔어.
릴디야.
<laughs> 우성이 형은 이해할 거야. 내가 나가는 거.
야 릴디.
예 형님.
즐거웠다. 어.
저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형님. 마지막 출근하러 갈게.
아 마지막이라니. 너무 슬퍼.
우리 뭐 하게?
우리? 우리 이제 데이트하러 갈 건데?
어디 어디로 가게?
너 이제 제삼자인데 내가 데이트하는 것까지 얘기해줘야 되나?
아니 왜 그래 릴디.
그게 맞지. 데이트 재밌게 해 누나.
어 마음의 준비 끝났어?
아니 나
사, 필요한 거 있어?
나 필요한 거?
어.
그냥 나 잊지 말아줘. 갈게 누나.
그게 끝이야?
그거 말고 더 뭐가 필요했겠어? 그거면 됐어. 아, 아.
릴디.
아! 누나 잘 있어.
릴디가?
누나.
어.
근데 여기까지 타고 온 기름값만 좀.
아, 대걸대걸대걸대걸대걸대걸. 잘가 릴디. 너무 고마워 너. 릴디가.
<laughs>
가는 가는 거야.
누나!
<laughs> 거야.
누가 형한테 항상 당하기만 하지 말고 알겠지?
어. 어, 어. 가는 거야.
씩씩하게 지내야 돼.
어, 알았어. 잘 가.
으.
어.
루카야. 루카야.
왜?
미안한데.
어.
아, 내가 저기 차가 차가 저기 모터샵에 있어가 저기 좀 태워줄래?
어. 어. 알았어.
음, 가자. 오늘 기분 좋나 보네, 루카.
아니 나 슬퍼. 나 울었어.
그래? 근데 그런 거 치고는 목소리가 되게 밝은데?
어. 너가 나에 대해서 모든 걸 알 거라고 생각하지 마.
왜 나한테 그렇게 쌀쌀맞게 굴어?
너 지금 메이드 카페 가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맞는데 그 얘기 나눌 사람이 있어가지고.
메이드 카페에서?
어. 안 갔으면 좋겠어?
안 갔으면 좋겠는데 갈 거잖아, 그치?
아무래도 비즈니스니까 이해해주면 안 돼?
알았어.
루카 내려.
아니 너 다녀와. 나 여기 있을래.
잠깐 얘기 좀 나누고 올게.
어디 어디 무슨 소문 말해봐.
오빠가 여자 네
아니 팩트긴 한데 내가 뭐 꼼장됐냐 세준아? 아니잖아.
너무 화나네.
그래?
아, 언제 끝나요?
아 누나 그럼 지금 같이 못 놀아?
한 시에 끝나요.
놀고 있을까?
네.
누나 이 층으로 갈까?
왜?
아 오늘 누나 이쁘네.
비밀이요? 원.
내가 이래서 누나 좋아해. 어.
오빠 거기 앉아서 내, 내 옷 한번 볼래? 어떤 거 같아?
어. 아, 오늘 존나 섹시한데?
아, 진짜?
어.
너 스타일이야, 이거?
아, 존나게 내 스타일이야. 어.
내가 안 찍을래. 하트?
어.
아인 이렇게 해도 되나?
아이, 뭐. 아, 루카야, 미안해. 아, 아, 미안, 미안.
아, 왜 이렇게 늦게 와. 야, 비즈니스 오래 걸리네.
아, 씨. 아, 아, 좀 쉬고 싶다, 진짜. 아, 루카랑 그냥 어디 놀러 가고 싶다.
정말?
어. 아, 진짜 쉬고 싶어, 그냥. 지겨워 죽겠어.
지겨워?
어, 아, 일하는 거 지겨워, 진짜. 근데 어쩌겠어. 우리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어?
루카야, 미안해.
어, 어, 자, 자, 잠, 잠시만 전화 좀 받고 올게.
어.
어, 나 거야?
아, 여, 여보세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나 봐.
누나 뭐해?
나 우성이랑 있는데 바, 바람 피는 것 같아.
우성이랑 있는데 바람 피는 것 같다고?
어, 다른 사람이랑 차에서 얘기하고 있어.
아, 누나는 기다려?
어, 뒤에서 기다리고 있지.
누나 생각이 많이 난다 오늘따라.
릴딩아,
내가 문자 하나 보낼게.
알았어.
끊을게.
어,
뭐, 도덕상이나 한번 가든가. 아까 갔는데 털었어, 쉽게.
우연히 길을 걷던 네 남자를 봤어. 혹시 했던 내 감이 맞았어. 네가 준 바지를 뺏겨 한쪽엔 팔짱을 끼고 그냥 여기까지만 말할게. 근데 오히려 누나 내게 화를 내. 우성인 절대로 그럴 리가 없대. 나는 네 눈치를 살피고 내가 잘못 본 거라고. 그래 눈 날 위해 거짓말할게. Oh, 날 몰라주는 누나
아, 나 카톡 올라왔어. 미안. 내려줘.
아, 그래?
미워
누나, 그, 짬뽕 한번 하자.
<laughs> 아, 루카, 루카랑 얘기해라.
손이
야, 누나 타.
놓으라고. 누가 슬퍼할 때면 나는 죽을 것만 같다고 베이비.
뭐 차 터지는 소리 같은데? 뭐야?
릴딩아.
야, 루카야, 안 타?
아, 어,
루카야! 어. 어! 뭐야?
아, 나 잠깐만, 우성아, 잠깐만.
그 새끼보다 내가 못한 게 뭐야.
부캐가 어딨어?
도대체 왜 나는 가질 수 없는 거야.
저 누나를 따라가도 되나?
그 새끼 너를 사랑하는 게 아냐. 언제까지 바보같이 울고만 있을 거야.
에이, 비싼 차, 예쁜 옷, 고급 레스토랑, 넌 잘 어울려. 하지만 네 옆 그 ex는 정말 아니야.
아!
너랑은 안 어울려. 네 앞에서 거짓 미소 지으며 네 볼과 머릿결이 만지며 속으론 분명 다른 여자 생각해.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차이?
어쩜 그럴 수 있니 죄 같아. 네가 흘린 눈물만큼 내가 더 참아줄게 베이비.
어.
누나 혼자 안 당할 아픔 내게 좀 나.
디프터 N을 눌러.
우성아, 나 죽이면 어떡해.
죽었어?
어, 나 살려줘. 아니, 나 우성아, 나 살리지 마. 그냥 너 먼저 가. 바쁘잖아, 그치?
루카야, 내가 어떻게 그래?
아니, 제발 그래주라.
네, 야미씨.
아,
내비 찍어드릴게요. 먹고 살기 힘들다. 그죠? 어? 먹고 살기 힘들어.
왜 힘들어? 왜 먹고 살기 힘들어? 내가 돈 줬잖아.
그것만으로는 힘들지, 루카야.
그럼 뭐가 더 필요해? 또 돈 필요해? 더? 내가,
루카야, 왜, 왜 이렇게 톡식해?
내가 이천만 원을 주던 사천만 원을 주던 지도 줘도 거기서 좋은 거 나와도 부족하고 갱단을 만들어도 부족하고 그냥 항상 부족한 거야?
나한테?
그럼 대체 뭘 줘야 안 부족한 거야?
루카야, 나한테 왜 그래?
오늘 떴구나.
왜 그래, 나한테? 나 이엠에스한테 이렇게 다구리 당하고 시달리는 거 봤으면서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궁금해서 그래.
오늘따라 끼마니의 충고가 떠오르는
궁금한 거야? 아니면 나한테 화풀이 하는 거야?
화풀이가 아니라 정말 궁금해서 그래.
루카였다.
뭐가 그렇게 부족한 거야? 난 너가 준 상어 가방 있잖아.
음.
난 그거 하나만으로도 너무 행복했어.
그래?
근데 나는 너한테 너가 필요한 것들 줬는데 넌 계속 부족하다고 하잖아.
엠스보다 먼저구나.
난 어떻게 해야 될까? 난 대...
난 그냥 너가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행복해, 루카야.
릴디가 어, 야 빨리 가.
루카야,
너 바쁘잖아.
안 바빠.
가라고.
너 오늘 많이 화난 거 같으니까 일단 내가 사라져 줄게.
우성세 꺼지세요가 유유.
나중에 통화로 연락하자, 루카야.
가.
내가 여기서 있어봐야 어차피 너 내 말 안 들을 거잖아.
하지 않을게. 릴디가 고마워. 널 만나서 많은 걸, 많은 걸 알았어. 릴디가.
루카야, 너가 우성 테크닉 먹고 보스하자.
아, 여보세요?
누나 뭐해?
릴디가.
<laughs> 누나 어디야?
나 몰라, 나 물에 빠졌는데 우성이가 두고 갔어.
<laughs> 누나 지금 내가 갈게. 누나 어디야?
아, 내가 보내줄게.
누나 조금만 기다려. 빨리 갈게.
어,
응, 울지 말고 뚝.
어, 또.
아, 뒷발놈도 돈 뜯을 거 같은데.
누나.
릴딩아.
응 누나 뭐하고 있었어?
나 여기 물에 계속 빠져 있었거든?
<laughs>
그냥 전방에 세그에
근데 너가 문자 보내준 거 보고 이엠에스 불러서 살아났어.
내 마음 잘 전달됐어?
어, 나 노래 들었어.
그.
노래 듣고도 진심 전해줬어.
<laughs> 진심 다 알았어?
어.
그거면 됐어 누나.
어.
우성이 형 근데 씨, 어디 갔어 그 새끼? 뭐 갈 땐 있어? 그냥 혼자만의 시간 보내는 중이야?
나, 나 솔직히 어디 갈지 모르겠어.
타 일단.
타라고?
누나 차 있는 데까지는 가야 될 거 아니야.
너 바쁜 거 아니야?
내가 지금 이 누나보다 바쁜 일이 어딨어?
릴딩아.
응.
고마워. 나중에 보자. 강해져서 만나자.
응 누나.
어.
오늘 같은 일 있으면 언제나 편하게 나한테 전화해.
방송 광고 그.
난 항상 안 바쁘니까.
고마워.
그 새끼랑 다르게.
고마워. 안녕.
우리 뭐지?
알겠습니다. 심심해서 와봤습니다. 대골.
우리 뭐지?
그렇군요. 또, 또 갱스터기야?
누구지?
어?
아니, 와, 차 멋있다.
Hi.
헐.
어, 말마씨,
어이, 참 멋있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번에 뵀죠?
말마씨.
어, 아잉씨!
예.
아니, 둘이 무슨 사이야?
반가워. 우리 좀 그렇고 그런 사이야.
아, 그냥 식사 한 끼 했어요.
와, 어머, 어머, 어머!
예.
아, 아니, 이 갱단 둘이 그러면 좀, 우애가 좀 깊어지겠네, 갱단끼리에?
아, 아, 왜 그럴까?
아이, 아이, 뭔 오해야.
아, 그냥 밥만 먹었어요, 밥만.
어머!
그래.
아, 밥만 드셨어?
네.
아이, 좋은 시간 보내! <laughs>
예, 아, 나중에 또 봅시다.
예, 이야!
어이, 둘이.
와, 딱 막 스포츠카 타고.
보자.
어라?
아, 루카야.
왜?
어디야?
그냥, 그냥 운전하고 있어. 왜?
아, 왜 전화 왜 끊었어?
그냥, 그냥 바빠서.
아, 루카 바빴구나.
어.
음, 바쁜데 전화하면 안 되지. 그지?
어. 끊어.
루카야,
어.
오해하지 마.
원어이?
아, 방금 그 지나갔잖아, 우리. 봤잖아.
아, 보긴 봤구나. 난 너가 나 못 본 줄 알았어. 아무 말도 안 하길래.
아, 아, 봤지. 근데 괜히 거기서 얘기 나누면 오해할까봐, 루카가. 우리 만나서 얘기할래?
알았어. 아니?
아, 나 꼴도 보기 싫어?
어. 고마워. 잘 자, 안녕. 바이바이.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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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